자, 이번에는 멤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클래스 멤버와 인스턴스 멤버. 멤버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클래스 멤버는 당연히 클래스 공간, 이런 공간 안에 생성된 것이고요. 인스턴스 멤버는 인스턴스 객체, 이런 공간 안에 생성이 됐고요. 클래스 멤버는 그 하위에 있는 인스턴스 객체들이 모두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변수인데 반해서 인스턴스 객체 멤버는 인스턴스 객체 내에서만 사용되는 그런 변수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보죠. 여기 variable이라는 변수 클래스가 있고요. 여기에 이 클래스 안에 이제 이 변수 선언했죠. 멤버입니다. 멤버 선언했고 method 선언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클래스 안에 이 method들과 같은 수준으로 선언된 이런 변수들을 우리가 클래스 멤버라고 하고요. 이 안에 셀프 점 붙어가지고 정의된 이런 것들은 인스턴스 멤버라고 하죠. 클래스 멤버는 클래스가 이렇게 definition 되면 그 멤버도 그 안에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variable.c member 하게 되면 100이라는 값을 참조하죠. V1 equal variable 이렇게 했습니다. 자, 여기 var이라는 게 있고요. 이제 여기 v1이라는 게 생성되어 있습니다. 클래스고 여기 인스턴스 객체죠. 지금 현재 v1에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Variable 안에는 뭐가 존재합니까? C 멤버가 존재하고요. F가 존재하고요. G가 존재하죠. V1에는 현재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v1.f를 호출하죠. v1.f를 호출하니까 이 안에서 뭘 합니까? self.imember가 200이다 이렇게 설정하죠. 자, 여기 없었어요. iMember가 이제 생깁니다. 여기에. 자, iMember가 200이다 이렇게 생깁니다. 그 다음에 자, c1.c 멤버를 참조합니다. 그러니까 c1.c 멤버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v1에서 c 멤버를 찾죠? 없습니다. 어디서 찾습니까? 상위 클래스 위로 가서 여기 c 멤버를 찾죠. 얼마입니까? 이건 100입니다. 이거하고 동일한 변수 값이 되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v2를 또 만들었습니다. 자, 이런 구조가 되겠죠? 자, 검색 순서는 이렇게 화살표 있는 대로요. 여기서 찾아서 없으면 이 위로 가고, 여기서도 없으면 연결돼 있다면 또 다른 클래스가 있다면 이렇게 위로 가서 찾습니다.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올라가죠.
자, V2 객체를 만들었고요. v1.c member 지금 했죠. 네, v2.c member, v2.c member 여기서도 c 멤버를 찾으면 여기 없죠. v2c 멤버가 없습니다. 위로 갑니다. 발견됐습니다. 그래서 100이 출력이 되고요. v1.c 멤버에 50을 넣습니다. 자, 여기에 c 멤버에 여기다 50을 넣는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죠. 그래서 v1.c 멤버를 합니다. 자, 여기서 v1.c 멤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c 멤버를 찾죠. 발견됐죠? 그럼 50이라는 값을 취하죠. 근데 v2.c 멤버 합니다. v2.c 멤버, 여기서 c 멤버 없죠? 올라갑니다. 이 값을 취하죠. 그 다음에 variable.c member, 이건 클래스에 직접 variable.c member 이것을 직접 참조하는 거죠. 그래서 100이라는 값이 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클래스 멤버는 모든 하위의 instance 객체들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멤버인데 반해서 인스턴스 멤버는 instance 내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멤버가 되겠고요. 클래스 멤버와 같은 이름의 인스턴스 멤버가 instance 안에 정의가 되어 있다면 그 instance 멤버가 우선적으로 참조가 될 것이고요. 그렇지 않은 한에는 이 값들이 전부 다 공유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공유되는 값을 클래스 멤버에 정의해 두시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생성자와 소멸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클래스를 선언하게 되면 앞에서 보셨듯이요. 클래스 instance를 만들어내는데 그 instance를 만들었다고 해서 모든 필요한 변수가 자동적으로 들어가 있는 거 아니죠. 그러니까 여기 보셨다시피 v1이라는 걸 만들었죠. F를 호출하기 전까지는 클래스 instance 멤버가 생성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instance object를 만들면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그 내부에 instance 멤버들을 만들고요. 그 값들을 필요한 그 멤버들의 값을 이렇게 초기화하는 작업을 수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객체 만들고요. 그 init 호출 함수 호출하고요. 그 다음에 필요한 그 함수들, method를 호출하는 것이 일반적인 절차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그 초기화 작업은 매번 instance object를 만들 때마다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아, 자동으로 해주면 좋겠다. 우리가 instance object를 만들면 내가 원하면 자동으로 초기화 해주는 그런 함수를 호출하면 되지 않겠느냐. 아, 그것이 바로 뭐냐면 생성자가 됩니다. 영어로 constructor.
되겠고요. 이 constructor는 특별한 이름을 갖는 이 method가 constructor가 됩니다. 파이썬에서 양쪽에 underline이 두 개가 있는 것들은 시스템에서 이미 등록돼서 사용되고 있는 그런 이름들이 되겠는데요. Init라는 이 method는 constructor의 역할을 합니다. 생성자로서의 역할을 하죠. 이것은 object가 일단 instance object가 만들어지고 만들어지자마자 가장 먼저 호출되는 method가 됩니다. 이것은 무슨 일을 하는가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elf.birth, 자, instance 변수 만들죠? ctime입니다. ctime은 어디서 가져왔냐면 지금 여기서 가져온 것이고 이것은 ctime이란 모듈 안에 있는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이것에 대한 역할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죠. 자, from time import star 하고요. Ctime 이렇게 하게 되면요. 현재 시각이 나옵니다. 계속 변하죠. 그래서 현재 시각을 문자열로 얻어낼 수 있는 그런 함수가 되겠고요. 그래서 그 시간을 저장하고 자, birthday 언제 만들어졌다. 이 객체가 언제 만들어졌다는 것을 표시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객체가 만들어지고 가장 먼저 호출되는 method니까 그 시각을 표시해두면 탄생일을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그 delete라는 method가 있습니다. 이건 반대로 뭐라고 하냐면요. 이건 소멸자라고 합니다. 소멸자란 객체가 메모리에서 사라지기 바로 직전에 최후로 호출되는 그런 method를 우리가 소멸자라고 합니다. 주로 하는 일은 그동안 사용했던 여러 가지 그 자료 구조들 이런 것이 있죠. 그래서 필요한 것 다 정리하고요. 없어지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하는 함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다른 언어에서 보면 이런 소멸자를 뭐 많이 쓰기도 하는데요. 파이썬에서는 사실 소멸자는 일반적으로 클래스 설계할 때 거의 보기가 힘듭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garbage collection, 그러니까 쓰레기 수집 기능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웬만한 object들은 특별히 이렇게 지정하지 않아도 더 이상 참조되지 않는다고 판단이 되면 스스로 메모리에서 다 사라지기 때문에 뭐 특별한 저걸 할 필요가 없습니다만 만약에 필요하다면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클래스가 설계됐고요. 이것을 한번 활용하는 예를 살펴보도록 하죠. My life equal life 이렇게 해서 life라는 클래스를 호출해서 지금 object를 만들죠. instance object를. 자, 이렇게 실행을 하게 되면 뭐가 출력이 되냐면요. 이렇게 바로 출력이 됩니다. 객체가 만들어지고 나서 자동적으로 이 생성자 method가 호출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printing for 3 seconds 이렇게 해서 이 메시지가 바로 출력이 되고요. sleep 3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sleep 3은 뭐냐면 프로세스의 실행을 중단하는 그런 함수입니다. 그것도 역시 이제 타임 모듈 안에 있는데요. sleep하고 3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3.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까 보셨죠? 몇 초를 쉴 거냐, 실행 안 하고 멈춰 있을 거냐라는 의미가 됩니다. 1, 2, 3. 예, 바로 나왔죠. 그러니까 그동안은 멈춰 있습니다. 실행이 안 됩니다. 이것을 우리가 운영체제에서는 뭐 블럭 상태다. 실행 중단 상태가 됩니다. 유닉스에서는 그 blocked를 우리가 sleep이라는 말을 쓰는데요. 그러니까 거기서 취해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3초를 멈춰 있다가 요게 하나의 뭐가 되냐면 요게 하나의 지금 모듈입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이렇게 command line으로 이걸 바로 수행하게 되면 3초 있다가 프로그램이 완전히 종료가 되는 것이죠. 3초 후에 뭐라고 메시지가 출력되냐면 종료하기 위해서 우리가 뭐 이 안에 있는 모든 객체가 지금 다 메모리가 해지가 되죠. 없어집니다. 그 없어지기 바로 직전에 바로 자, 언제 이것이 죽었다라는 것이 나오죠. 보시면 알겠지만 요거는 딱 3초의 차이를 보이죠? 자, 이번엔 연산자 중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산자 중복이란 기존의 내장 객체, 내장 자료형에 적용되던 그런 여러 가지 연산들, 더하기, 빼기, 뭐 indexing, 이런 여러 가지 연산자들을 내가 정의한 클래스에서도 사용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예를 살펴보죠. MyString이라는 클래스를 정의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init 있죠? 조금 아까 살펴봤죠? 이건 constructor가 되겠습니다. 한 가지 차이점은 아까 init하고 self만 있었어요. 이 전에는요, 이렇게 셀프가 이렇게 셀프만 있는 경우에는 아무것도 인수를 넘겨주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str이라는 인수를 하나 더 받죠. 그래서 이렇게 인수를 받을 경우에는 그 처음에 이 instance 객체를 만들 때 여기에 필요한 그 인수를 여기다 넘겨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일로 전달이 되고요. 이 str이 그 instance 객체 내부에 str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저장이 됩니다. 자, 그래서 instance 객체는 이런 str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이제 나눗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눗셈. 이것을 정의하지 않은 상태에서 나눗셈은 에러가 발생하죠. 한번 해볼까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정의를 해놓고요. 자, m equal my string 했습니다. M 나누기 뭐 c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에러가 나죠. 무슨 에러가 납니까? Type 에러입니다. Unsupported operand type for slash. slash 하는데 이런 피연산자 자료형은 지원하지 않는다는 거죠. Instance and str. 그러니까 instance와 string의 나눗셈 이건 지원하지 않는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죠. 양쪽에 underline 붙이고, 자, divide라는 method를 하나 정의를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return 하냐면요. self.str .split, 문자니까 split 되죠. 분리를 합니다. 리스트로요. 분리 기준은 요 전달된 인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m equal my string 이렇게 하고요. 자, m 나누기 c를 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아까는 나눗셈이 안 됐죠. 그러나 이번엔 나눗셈 할 수 있었습니다. 이 나눗셈을 한다는 것은 결국 뭐가 호출이 되는 것과 동일하냐면 이렇게 호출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완전히 동일한 결과입니다. 다시 말하면 m 나누기 c 하게 되면 나누기가 이게 어떻게 호출이 된다고요? 이런 식으로 변환돼서 호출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누기는 divide란 method로 바뀌고 이 뒤에 오른쪽에 있는 피연산자 operand는 여기 인수로서 이렇게 전달이 되도록 돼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해 나가면 여기에 각종 연산을 다 적용시킬 수가 있게 됩니다. 연습 삼아 여러분이 한번 더하기를 하든지 아니면 또 다른 method를 한번 여기서 추가를 해보시면 쉽게 그 내용이 이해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뭘 알아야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나눗셈을 하는데 아, 이것이 뭐 divide라 이런 이름으로 method를 정의하면 이게 나누기가 되더라라는 이런 관계를 알아야 되겠죠. 그 관계의 내용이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library reference, 온라인 library reference에도 이 내용이 물론 있고요. 참조하시기 바라고요. 여기에 정리를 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더하기인 경우에 add, 빼기인 경우에 sub, 곱하기, 나누기, 그 다음에 슬래시 두 개 있었죠. 몫을 취하는, 그 다음에 뭐 modulo 연산자, 여러 가지 연산자에 대한 method들이 쭉 나와 있고요. 이건 이제 수치 연산자에 관한 것만 지금 여기 보이고 일부 보이고 있고요. 더 많은 내용은 여러분이 책을 저기 library reference를 참조하시거나 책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이런 내용까지는 했었죠. 그래서 myString에서 B로 나누겠다 그러면 여기 이제 B가 들어가 있는 부분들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분리가 된 리스트를 우리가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이렇게 한번 해보죠. B에 나누기 M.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러니까 C에 나누기 M. 자, 이것은 또 안 됩니다. 왜냐하면 str 앞에 왼쪽에 str string이 나왔죠. 그 다음에 오른쪽에 instance가 나왔죠. 이런 연산은 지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연산은 다시 말하면 div가 호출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럼 어떤 것이 호출이 되느냐? 그것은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rdiv라는 것이 있습니다. RD. 이것은 뭐에 대한 그 method냐면 피연산자가 바뀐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피연산자가 오른쪽에 나와, 그러니까 object에 피연산자가 이렇게 인수로서 사용되는 연산자 이렇게 오른쪽에 나오죠. 이게 뒤집힌 경우에는 자, 우선 이 object의 div를 찾습니다만 그것이 발견되지 않을 경우에는 m.rdiv를 찾습니다. 순서가 바뀐 경우에 rdiv를 찾고요. 그러니까 m.rdiv를 찾고 거기에 인수로서 여기 c를 전달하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다시 정의를 해보면 여기에 우리가 이렇게 정의할 수 있죠. rdiv self separator는 똑같이 이렇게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 자, 이렇게 호출을 하게 되면 우리가 rdiv라는 함수가 호출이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이름의 함수들은 대부분의 이제 아까 본 그 연산자 method에 r을 붙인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용이 중복돼서 정의될 필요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일반적으로 하지 않고요. rdiv는 뭐와 같다? Div와 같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연산자가 뒤집힐 경우에도 그대로 자 적용이 되겠습니다. 예.
이거는 고급 사용자들을 위한 기능이 될 수가 있는데요. 좀 더 coerce라는 method가 있는데 이것을 이용하면 훨씬 더 쉽게 두 개의 수치 자료형에 적용될 수 있는 연산자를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mynum이라는 클래스를 만들고요. 여기 정수를 하나 받습니다. 그리고 뭐 실수라도 상관없고요. Coerce라는 method를 하나 만듭니다. 그러면 요거는 두 번째 인수를 이렇게 받도록 하면 되어 있고요. 이 coerce가 하는 역할은 그 두 개의 자료형, 그러니까 여기서 현재 이게 호출되는 저것은 mynum이라는 클래스 인스턴스 객체와 어떤 그 예를 수치, 예를 들면 수치 y에 대한 그 어떤 연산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클래스 객체하고 이 y라는 것을 연산을 할 수가 없으니까 coerce 자체를 호출을 하게 되고요. Coerce를 호출을 하게 되면 이것은 두 개의 파라메타를 적당히 조절해서 넘겨주면은 그 연산을 자동적으로 해주게 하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a equal mynum 10 하게 되면 이제 10이 n에 저장이 되겠죠. 그 다음에 a 플러스 20을 하게 되면 a라는 객체와 20을 직접 더할 수는 없죠. 지금 add라는 method가 돼 있지도 않고요. 그렇게 되면은 우선 coerce가 호출이 됩니다. 그래서 두 개의 자료형이 다른 것을 여기서 상호 조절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두 개의 값을 넘겨주게 되면 거기에 따라서 이렇게 덧셈한 결과 혹은 곱셈한 결과가 넘어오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add나 multiply나 divide나 뭐 여러 가지를 따로따로 만들어주지 않아도 우리가 coerce 하나만 만들어주게 되면 그 대부분의 수치 연산을 이렇게 한꺼번에 처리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설사 여기 add라는 method가 있다 치더라도 coerce가 있는 경우에는 우선 coerce가 먼저 취해지고요. 그 결과에 처리가 되도록끔 되어 있습니다. Coerce에 대한 좀 더 자세한 내용은 교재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